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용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용박사 채널에서 영상을, 동영상, 이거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조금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밑에 더하기 버튼이, 버튼이 보이시나요? 여기 더하기 버튼이 있으면 저희가 찍은 영상들이 올라가는데요. 그러면은 저는 한번 이거 올려보겠습니다. 제목은 선택사항이에요. 제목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설명은 이렇게 저, 적을 수도 있어요. 가나다 설명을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제목은, 제목도 이렇게 가, 나, 다, 라, 라, 마, 바, 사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위치는 꼭 안 해도 되고, 공개해서 일부 공개하면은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어요. 일부 공개는, 일부 공개는 이런 거고, 비공개는 내가 선택한 사용자만 볼 수 있는데, 비공개를 하면 못 보, 못 봐요. 비공개 동영상이라고 뜨고요. 그리고 예약은 예약한 시간에 공개로 변경인데요. 공개가 제일 좋은 거고요. 사람들한테 공개하려면. 그리고 가나다에서 여기에 기호에서 샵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샵을 해서 유튜브 샵 구독과 좋아요, 이게 띄어쓰기 하면 안 돼서 만약에 띄어쓰기 하려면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저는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누르면 아동용 동영상인가요? 필수사항. 모든 크리에이터는 위치에 상관없이 아동 온라인 개인정보보호법 및 기타 법률을 수준해야 할 법적인 임무가 있습니다. 의무가 있습니다. 아동용 동영상인지 여부는 크리에이터가 지정해야 합니다. 저는 아동용으로 대부분 올립니다. 만약에 아니요 아동용이 아닙니다 하면 연령 제한을 할 수 있는데, 예 동영상 시청자를 만 십팔 세 이상으로 제한하겠습니다 하면 계정이 만 십팔 세, 만 십팔 세가 돼, 만 십팔 세 이상이 돼 있으면은 이 동영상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동영상 시청자를 만 십팔 세 이상으로 제한하지 않겠습니다가 제일 좋은 거고, 아동용으로 하면 아동용 동영상이므로 이 질문은 비활성화됩니다 라고 떠요. 그리고 업로드가 있습니다. 이 업로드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까 한 제목이 있죠? 처리가 시작되었다고 하고요. 짧은 동영상은 빨리 업로드가 됩니다. 근데 엄청 긴 동영상은 어 거의 진짜 십 분, 십 분 이하에 업로드 돼요. 백 퍼센트 처리되었다고 하죠? 네, 정지화면 아니에요. 시청 준비 완료. 뜨면은 이렇게 하고 샵 유튜브를 누르면은 유튜브 이런 게 나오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에 관련된 게 떠요. 네, 그럼 오늘은 영상 올리는 법에 대해 알아봤고 다음은 동영상이나 설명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